네, 우리 파워로직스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는요, 초전도체 테마, 이 관련주들밖에 지금 부각을 받고 있지 않는 상황이에요. 자, 이 금요일이라는 장세는 사실상 매물 부담을 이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물량을 던지는 날이에요. 던지는 날. 이 말은 뭐냐면은, 자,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계속적으로 주가 움직이다가, 자, 금요일이 있으면은, 자, 그 다음 토요일, 일요일이 사실상 거래일이 없는 휴무일이잖아요. 자, 그럼 이때 발생할 수 있는 불확실한 리스크가 조금 임박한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물량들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보통 금요일 날 오후에는 매매하지 말라, 뭐 이런 말들 많이 하는데요. 자, 이런 시기일 때 오히려 부각받는 테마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토요일, 일요일 앞둔 금요일에는 지수 연계 테마주들이 많이 꺾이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반도체 테마들 계속 쉬어주고 있는 모습 만들고 있고, 여기에서 빠진 수급들이 바로 이 지수 역행주인 초전도체 테마로 돈이 몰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것을 살펴봐야 되냐? 자, 지수 연계 테마 종목들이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인지 아닌지를 먼저 봐야 돼요. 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한다면은 여기에 물량이 다시 몰릴 수가 있고, 몰린다라는 말은 지수 역행주 그리고 개별주 종목들에 대한 수급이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고려를 해가지고 우리는 대응 전략을 세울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영상 설명드리기 앞서가지고, 자, 우리 제가 촬영하면서 좀 힘내시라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가 저하고 직통적으로 연락이 닿을 수 있는 번호인데, 자, 010-5765-2186으로, 자, 우선적으로 이 파워로직스에 대한 조금 더 디테일한 설명과 대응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 물론 제가 오늘 영상에서 다 말씀은 드릴 거예요. 자, 근데 듣다 보면 좀 이해가 안 가거나 어려운 부분이 있으실 텐데, 자, 그런 부분들 있으면 편하게 질문 주시라고 제가 한 번 더 제 직통 연락처 오픈 드립니다. 010-5765-2186으로 파워로직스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아까 처음 설명드렸던 부분 내용 이어서 설명드리자면은, 자, 지금 현재 시장에서, 자, 오킨스전자, 이 네오셈, 그리고 제주반도체, 자, 이런 종목들 쭉 봤었을 때 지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인지를 본다라면은 우선적으로, 자, 21선들을 조금씩 이탈을 하고 있는 모습이거나 버텨주는 자리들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말은 뭐냐면은, 자, 다음 주가 되면은 얘네들이 앞으로 반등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는 거예요. 왜? 거래량 없이 지금 밀리고 있는 상황에서 21선 부근을 이렇게 지지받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심리적으로 우리 차트 보면서 매수 매도하는 사람들, 자, 이런 자리 들어오면은 야, 여기서 반등 한번 나올 테니까 들어가 보자. 자, 그렇게 시장의 분위기와 수급을 이끌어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조금 밀릴 수가 있지만은 오늘 오후 마감장이라든지 다음 주부터는 얘네들이 수급에 들어올 수가 있다. 자, 이 말은 뭐냐? 당연히 지금 현재 시장에서 부각받고 있는 이 초전도체 테마 종목들이 한 차례 쉬어줄 때가 됐다는 거예요. 쉬어줄 때가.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고가 올라간다고 해서 야, 이거 다음 주까지 계속 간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부터는 비중을 줄여나가야 될 때라는 겁니다. 비중을. 자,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줄인다라고 했었을 때는 제 개인적인 견해에서 의하면은 신성델타테크와 이 CCS가 원래 이 선봉대 역할을 하던 대장주였습니다. 자, CCS 차트 어떻습니까 지금? 1000원대 주가가 6000원대까지 갔어요. 600%가 올랐어요. 600%. 6배가 올랐습니다. 자, 이런 자리에서는 새롭게 부각받을 수 있는 재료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이거는 광기의 영역이라고요. 광기의 영역. 여기서는 추세가 무너지는 신호가 나옴과 동시에 한순간에 이 초전도체에 초전 박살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CCS가 오늘 상한가를 굳혀주는지, 그리고 다음 주까지 상승세가 이어지는지, 자, 이것을 보는 것이 가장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파워로직스 주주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요, 이 CCS가 주가가 무너지는지 안 무너지는지에 대한 부분들 꼭 집중해서 체크하시라는 말만 제가 드리겠고, 구체적으로 움직이는 이런 방향성에 맞춰가지고 자, 순환매 대응 전략 같이 한번 세워보실 분들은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자, 파워로직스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이 매도 타점이 왔었을 때 순환 시세가 나올 때 바로 사인을 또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꼭 참고하시면서 대응 전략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들 대략적으로 시장의 흐름과 분위기를 살펴보자라는 거고요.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별도로 준비한 파워로직스에 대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자, 그 내용들을 참고하시면 되기 때문에 앞전에 남겨주신 분들은 굳이 뭐 안 남겨주셔도 돼요. 근데 아직까지 혹시나라도 이 파워로직스에 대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나는 못 받아봤다, 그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보이시는 배너 번호, 제 직통 연락처로 이 파워로직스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에 있는 내용들 같이 정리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영상 마지막 편에 2024년도 왕대박 날 수 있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종목 제가 설명드린다라고 했죠. 자, 그 내용 지금 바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딱 2분 정도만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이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